잘 볼 자신이 없다. 가지마. 그냥 가지마. 이런 거 잘 볼 자신이 없다. 가지마. 내가 이제 중고차를 고르는 법. 제가 인터넷으로 중고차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고질병 체크는 사실 이제 인터넷 쳐보면 많이 나오죠. 차량 이력 확인. 근데 이건 다들 하시잖아. 보험 이력 같은 걸 보거나 뭐 전손, 침수, 분손, 그리고 여기 사용 이력이 있어. 자동차 용도 이력이 있다. 그러면 렌트카네. 영업용 차였냐 아니냐도 좀 따져보죠, 요즘은. 나는 사실 이 차량 이력은 잘 확인을 안 해요. 정비 기록은 사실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. 사실 뭐 센터에서 관리한 차 아니고선 정비 기록은 확인하기 어렵고, 차주가 그리고 써놓는 거잖아. 뭐 했다 뭐 했다 이렇게. 나는 그것도 잘 안 믿어요. 그리고 이제 사고 이력은 좀 보죠. 보험이랑 일단은 맞는지. 우리 이거 누르잖아요. 이거 눌러가지고 성능을 이렇게 봐요. 본네트 하나만 딱 갈았어. 보험 이력을 봐봐. 오, 깨끗한데? 이런 거는 이제 괜찮다고 나는 생각을 해. 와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싸? 2790만원? 뭐 이런 건 이제 보러 가는 거야. 이런 건 이제 보러 가는 거지. 근데 성능이 범퍼 본넷만 있어. 근데 보험 이력이 1700만원. 이런 게 이제 좀 이상한 거지. 본넷이랑 범퍼만 갈았는데 1500만원이 나왔다. 이게 이제 말이 안 되잖아. 본넷이 무슨 롤스로이스나 벤틀리가 아니고서 이런 거는 이제 좀 믿고 걸리는 거지. 나는 사고 이력이랑 보험 이력을 대조해서 이제 본다고 보면 되죠. 그리고 소유자 변경 횟수도 저는 자주 봐요. 왜 자주 보냐면, 일단은 이거는 상사 이전일 테고 넘긴 지 7일 만에 판 거지. 엄청 빨리 판 거죠. 좀 깨림직한 게 뭐냐면 지금이 7월이잖아. 7월. 산지 거의 이제 24일 날 샀으니까 사고 2달 만에 파는 거야. 그러니까 보통 일반인들이라면 차를 샀어. 1년은 최소 타잖아. 1년은. 최소 1년은 탄다고. 신차 쇼핑에 중독된 거 아니고서는 뭔가 이상한 거야. 내가 느낄 때는. 이유가 없이 24년 6월, 24년 3월, 24년 2월 뭐 이런 식으로 주인이 세네 번씩 막 바뀌었어. 그런 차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, 저는. 문제가 뭐 이런 것도 좀 이상해. 사고 이력이 5,400만 원? 소유자 변경이 13번? 이런 거 이제 좀 이제 좆되는 거지, 이런 거. 미수선수리잖아, 이게 거의. 부품 빵원, 공인 빵원, 보장 빵원인데 3,865만 원. <laughs> 이런 거 이제 차주가 계속 바뀌는 거는 이유가 있어요. 1,000만 원짜리 차를 산다. 나의 기준으로 얘기하면 안 되나? 제 기준으로는 중고차로 샀을 경우에는 한 500 정도의 여유 자금을 가지고 저는 사거든요. 지금 당장 고장이 나왔을 때 수리할 수 있는 비용이 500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그런데 이제 소유자가 변경이 됐어. 두 달 만에. 이걸로 이게 커버가 안 되는 거야. 500으로 커버가 안 되면 나 같아도 던지겠지. 타서 봤더니 헤드가 문제가 있거나 압축이 안 나오거나 뭐 돈 1,000만 원 이상 들어가 버리니까 팔아버리는 거야 그냥. 그러니까 영끌에서 지르면은 더더욱이 못 팔아. 차에 문제가 있어도 영끌이면 못 팔아요. 다시 그 캐피탈 터쳐갖고 산 걸 텐데 그걸 어떻게 팔겠어. 영끌은 더 못 팔아. 이것도 중요하지. 현장에서 체크하는 거라고 하면은 페인트랑 녹, dent 이런 거는 솔직히 안 봐요. 봐야 될 차가 있고 안 봐야 될 차가 있는데, 제가 만약 차를 사러 갔어. 근데 얘를 사러 갔다고 치자. 17년식 F바디 3 시리즈 1400만원짜리 차 사면서 도장 상태랑 이 색깔이 다 안 맞는 거에 대해서 나는 이런 걸 보지 않는다는 거야. 애초에 1400짜리 차를 산다고 치면 순수하게 그냥 막 타려고 산 차야. 어차피 새 차도 안 할 거야. 이거 뭐 보겠어 색깔? 그냥 가격을 더 깎으려고 하겠지. 나는 차마다 다르다. 뭐 488 뭐 이런 거 아까 뭐 맥라렌 720 뭐 이런 거 사러 가면은 이거 다 보겠지. 이게 다 보겠지. 이거 더 심하게 보겠지. 1400짜리 사러 갔을 때 제일 신경 써서 보는 건 이거예요. 그 다음에 브랜드, 타이어 브랜드. 1400짜리 사러 갔는데 뭐 PS5나 그 차에 준수하게 좋은 걸 껴놨어요. 그럼 전차주가 그 차는 어느 정도 관리를 하고 탔다. 더 좋은 타이어로 껴놨다는 거는 그 전차주가 차를 어떻게 탔는지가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타이어 하나만 봐도 나머지 소모품, 뭐 패드, 오일 이런 게 다 보여요. 저는. 그 바퀴 덜렁덜렁 하던 그 차도 타이어는 PS4였었어. <laughs> 제일 심한 거는 뭐 이 타이어 네 짝이 다 달라 막. 그런 거는 전차주가 진짜로 아무런 생각이 없었다는 거예요. 관리 자체 아예 제로로 했다고 보면 돼. 이렇게 찍어요. 이런 사진이 없다. 이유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하면 돼. 앞뒤가 다른 것도 저는 이해가 안 돼요. 그런 차는 저는 안 사. 앞뒤 짝짝이는 진짜 나는 도저히 용납이 안 돼. 타이어를 많이 본다 저는. 유리랑 라이트는 일단 좌우 짝짝이는 안 되지. 근데 이거는 일반인들도 보는 거니까. 유리에 이제 스톤 칩 많은 거는 뭐 스포츠카를 사러 갔다. 근데 앞유리에 스톤 칩이 더럽게 많아. 유리값 빼달라고 하지. 그게 좋아요. 이건 꼭 확인해야 돼. 이거 에어컨 되는지 꼭 확인해요. 꼭. 이 겨울에 차를 사면 에어컨을 확인하고, 여름에 차를 사면 히터가 되는지 꼭 확인해. 꼭. 안 되는 차가 있어. 괜히 그 확인 안 했다가 나중에 이제 수많은 돈 깨지니까.
심지어 히터코어 이런 거 막혀 있으면은 대시보드 내리고 뭐 한 그냥 100만 원 그냥 날아가는 거야. 그 창문도 이게 차 사러 가는 사람들이 많이 안 하는 행동 중에 하나인데, 이 창문을 4개를 안 내려본다는 거죠. 그게 말이 돼? 이랬는데 이 대부분 사람들은 안 내려보더라고. 근데 저는 내려봐요. 동시에 4개를 다 내려봐요. 얘가 존나 천천히 내려간다든가 늦게 올라온다든가, 이거는 이 유리기어가 문제가 있는 거야. 근데 이게 동시에 내리면은 티가 나. 그지? 소리도 나고. 현대기아차도 유리기어 갈면 뭐 2, 30만 원 나오잖아. 독삼사 나갔다. 이것이 그냥 100만 원이야. <laughs> 이래서 창문 이거 한번 안 내려본 걸로 이제 날아가는 거야. 창문 꼭 다 내려봐야 돼. 야, 이거는 이제 빡세지. 이거 엔진 및 기계적인 점검. 이것이 일반인이 어떻게 해? 오일도 이런 거 이제 차 뜨면 보이지. 근데 보통은 중고차는 상품화 작업이라 그래서 이거 엔진룸이나 미세누유 같은 거 다 깨끗이 닦아놓은 다음에 팔아요. 다 닦아놓고 팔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몰라, 이거. 벨트 상태를 일반인이 어떻게 알아, 이거. 배터리 상태도 몰라. 알 수가 없어. 그리고 냉각수는 그래, 냉각수통을 보면 돼. 냉각수통. 보조통이 좀 오염됐다 그러면은 문제가 좀 있다라고 인지를 해야 돼. 브레이크 오일도 브레이크 오일 통이 더러운지를 봐야 돼. 시운전. 이것도 어려워. 이 상사 이전 차들은 상사 밖으로 못 나간대. 빼. 이거 또 이제 덜렁덜렁 그거 나오니까. 이거 어차피 못하니까, 못해, 씨발. 시동 걸기. 시동 걸 때 이제 바로 스타트 모터가 안 돌고 처음에 딱 눌렀는데 틱! 이러면 좀 이따 딱 도는 차들이 있어. 그런 차들은 이제 스타트 모터가 이제 맛이 가기 직전이다. 한 방에 돌아가야 되고, 이 시동이 걸리는 조건이 600rpm인가를 돌리면은 스타트 모터가 자동으로 차단되거든요. 요즘 시동이 빨리 걸려야 돼. 진동 확인. 근데 이게 처음 내가 차를 사러 가는 거라서 진동은 이 차가 원래 가지고 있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지. 진동을 확인할 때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이 앞문이죠. 이 문을 열고 문을 연 상태에서 이 창문 끝에 이 모서리 있지. 이 모서리에 손을 대고 있으면 이 차의 진동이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. 그게 대고 있는데 막 이렇게 떨어. 그러면 그 디젤이고 나발이고 그 차는 사면 안 돼. 이 문짝이 움직일 정도로 떨어. 그러면 사면 안 돼. <laughs> 문짝이 사면 안 돼. 브레이크도 점검하기가 일반인들 힘들고, 변속기는 이제 D 넣었다가 R을 넣었을 때 변속 delay가 얼마나 있는지 봐야 돼.
이게 상사라도 그 상사 안에서는 시운전을 해볼 수가 있잖아. 특히 이제 폭스바겐 DCT 같은 거, 포르쉐 PDK 같은 것들 보면은 이 상태가 안 좋은 습식이든 건식이든 이 DCT 미션들은 이 R에서 D를 넣거나 D에서 R을 넣을 때 변속이 바로 안 돼. 그러니까 1초 내외로 이게 전진됐다가 후진됐다가 이게 돼야 되는데, DCT 미션들 뻥나기 전 전조증상이 D에서 R을 넣었을 때 이게 한 3초 정도 걸리거나 2초 정도 걸려. 요게 이제 DCT 미션들의 이제 나 이제 뒤질 거야, 어? 나 좀 있으면 뒤질 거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전조 증상이에요. 이거는 일반인이 못 보니까 얘기를 안 할게. 핸들 조향감. 이게 요즘에 RNDPS를 쓰니까 크게 뭐 모를 것 같고. 계약 꿀팁이라고 하면은 보통 24시간 이내에 내가 발견하지 못한 특이사항에 대해서 발견됐을 때 차량 계약을 취소하겠다라고 미리 사전에 얘기를 딜러랑 얘기를 하는 게 좋아요. 명의 이전이 돼서 출고가 되더라도 이렇게 서류에다가 별도로 그 약정 같은 걸 거는 거야, 계약서에다가. 그러면 이제 취등록비랑 이런 거를 다 돌려받을 수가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 내가 얘기했을 때 문제가 없어. 법적으로는 딜러가 법대로 하세요 이러면은 이제 나중에 난감해지는 상황이 있으니까 특약에다 이걸 넣어달라고 하는 게 좋지. 전차주가 여성분이라는 거 왜 강조하냐고, 이게 뭐 살살 탔다 이런 거를 의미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여자다, 그 차는 관리를 일단 안 했다는 전제를 깔고 가는 거지. 그런 생각들이 안 들어. 더럽겠다 그 생각이 들어요. 비하가 아니라 진짜로 여기가 뭐 그냥 막 장난 아니야. 그냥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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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다 있어. 다이소야, 다이소. 이것저것 다 있지 진짜.